여기는 진주시 금산면 송백리 송백타운하우스입니다. 타운하우스는 단독주택의 프라이버시와 아파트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공동주택입니다. 1단지 24세대, 2단지 17세대, 3단지 5세대, 모두 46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 전원주택지는 2단지 내에 2필지, 3단지 내에 4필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남강과 파크 골프장으로 유명한 송백 체육시설이 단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보전 녹지지역의 과수원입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각 필지별로 도로 지분의 소유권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매물 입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아름다운 남강을 접하고 있는 진주금산 송백타운하우스 내의 택지 6필지입니다. 진주혁신도시, 초전동 신도시, 금산면 소재지, 경남도청 서부청사, 문산IC, 금호테마공원 등이 모두 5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크 골프장으로 알려진 와룡 송백 체육시설도 초근접하여 있습니다.
먼저 2단지 2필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단지 17세대 중 잔여 필지 2필지입니다. 남강과 파크 골프장에 접하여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단지 전체가 2차선 도로에 접하여 교통이 편리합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곳으로 사생활이 보호되고 반려동물과도 함께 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아파트의 편리함과 텃밭을 가꾸는 전원생활의 풍요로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오늘 부지의 주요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2단지 A구역입니다. 면적은 135.52평입니다. 부지 모양은 정방형입니다. 부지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부지의 평단가는 200만원, 총 매매가는 2억 7천만원입니다. 2단지 B구역입니다. 면적은 136.42평입니다. 부지 모양은 정방형입니다. 부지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부지의 평단가는 200만원, 총 매매가는 2억 7천만원입니다. 각 부지별 주차 공간과 출입로는 조성되어 있습니다. 부지로의 진입로입니다. 2차선 대로변에서 접근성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기존 15세대가 입주하여 생활 중입니다. 2단지 B구역 부지입니다. 도로에 접하여 있습니다. 전용 주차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출입 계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향의 부지로 정방형의 쓰임새 있는 부지입니다. 2단지 A구역 부지입니다. 전용 주차장입니다. 출입 계단입니다. 남향의 정방형 모양의 부지입니다.
남강과 파크 골프장의 녹지로 둘러싸여 있어 쾌적하고 아늑한 3단지입니다. 조망이 좋은 3단지 내 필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락하며 조용하고 아늑한 곳입니다. 2차선 대로변에서 3단지로의 진입도로가 넓은 도로폭으로 조성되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필지별로 견고한 옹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타운하우스 특성상 커뮤니티 의식이 잘 형성되어 있어 치안과 주거 안정성 측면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각 필지별 부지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3단지 A구역 필지입니다. 면적은 189.66평입니다. 정방형의 남향부지입니다. 평단가는 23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3,600만원입니다. 3단지 B구역 필지입니다. 면적은 193.90평입니다. 정방형의 남향부지입니다. 평단가는 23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4,500만원입니다. 3단지 C구역 필지입니다. 면적은 194.81평입니다. 정방형의 남향부지입니다. 평단가는 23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4,800만원입니다. 3단지 D구역 필지입니다. 면적은 193.90평입니다. 정방형의 남향부지입니다. 평단가는 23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4,500만원입니다. 각 필지의 매매가는 협의 가능합니다. 공동생활에 필요한 전기, 통신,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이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전체 필지 모두 남향 배치가 가능해 채광이 좋습니다.
전면 전망도 탁 트여 있어 전원형 고급 주택을 짓기에 최적화된 자리입니다.
안락한 주거용으로 매력적인 오늘 부지입니다. 진주혁신도시와 초전신도시 확장에 따른 생활권이 확장됩니다. 남부 내륙고속철도 개통 예정으로 인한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진주시 인구 유입 및 주거 수요 증가가 예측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맞물려 향후 시세 상승 가능성이 기대되는 오늘 부지입니다. 현장 답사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